모르겠다. 리제 목소리 따라하는 시로? 그렇구나.
어렵다.
뭐가 어려운데?
이거 리제인데? 여러분, 리제.
야, 내가 언제 그렇게 했어?
이거 진짜 리제인데? 여러분, 리제입니다.
마시로 하이.
야, <laughs> 아니, 제가 언제 저렇게 했어요, 여러분.
아, 오늘 제가 목이 너무 아파서 오늘 짤방 할게요, 여러분.
야, 그냥 마시려고만!
컨셉죠. <laughs>
<laughs> 아니.
어렵다. 아, 오늘 제가 목이 너무 아파서.
아, 오늘 제가 <laughs> 오늘 저거 하려면 좀 더 힘줘야 돼. 평소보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근데 이거 높은데? 아, 아, 근데 오늘 별로 안 내려간다. 오늘 별로 안 내려가는데? <laughs> 잘 모르겠다. <laughs> 잘 안 내려가. 오늘은 잘 안 내려간다.